What's good? 숑맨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안녕하쇼. LA에 눈이 또 미친듯이 또 왔어요. 지난번에 100년 만에 폭설이라고 했는데 이번에 <laughs> 그걸 한 번 더 넘어선 것 같아요. 지금 산들이 여기 살면서 이렇게 눈이 많이 온 걸 처음 봤는데 엄청나게 눈이 왔으므로 다시 또 눈을 보러 가야겠죠. 우리가 또 눈은 포기할 수 없으니까요. 자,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할 거냐. 오늘 샨 형님이 뭘 가져오셨죠?
레드불이랑 라면을 갖고 왔습니다.
<laughs> 아, 라면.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타고 놀 것은 차 말고 또 뭐가 있죠?
컵라면, 컵라면. 아, 썰매, 썰매 기대하시라.
아, 오늘 우리가 썰매를 갖고 왔어요. 여러분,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한국의 에리카 박님의 채널을 봤거든요. 근데 이분이 펠리칸 박스를 차 뒤에다가 매달고 눈썰매를 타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보고 제가 깊은 감명을 받아가지고 아, 우리도 썰매를 매달고 한번 타보자. 그래서 오늘 자동차에다가 썰매를 매달아서 한번 눈썰매를 타보는 걸로. 아니, 샨 바람을 너무 많이 뺐네. Jeep를 타고 오신 형님과 우리 같이 가는 요 친구, 이 친구도 이름이 샨이에요. 둘 다 션. 네, 지난번에 봤던 우리 따까리아 동근 형님의 <laughs> 따까리아 동근 형님의 큰아들.
따까리야?
역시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 이 친구도 자기가 열심히 용돈 모아서 이 차를 이렇게 멋있게 꾸며놨어요. Landrover. 오늘 이거 타고 또 저 Jeep도 타고 같이 이제 올라갑니다. Okay, are you guys ready?
Are you ready?
Are you ready? I can't hear you. 저기 뭐냐 앞에? 뭐 반짝반짝거리지?
설마.
설마 길막? 길막을 해버렸어요. 지금 가서 질문해야 될 것 같아. 지나가네 또 저 차는?
저 여기 사는 사람
Residence만 보내주나 보다.
아니면은
뭐지? 이거 무슨 상황이지?
안 들여 보내준다고?
뭐지? 지금 준비 다 해갖고 왔는데? 아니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이게 지금 무슨 일이야 이거?
어?
왜 길막이야? 아니 지금 우리 <laughs>
에이씨, 바람 괜히 뺐잖아. 이씨.
저희가 지금 온 곳은 라이더 크릭이거든요.
오, 여기 눈 봐. 눈 겁나 많다 근데.
이 라이더 크릭으로 왔는데 여기는 들어가는 길이 요 구멍이 딱 이 입구가 하나인데 거기를 지금 경찰이 딱 막고 서가지고
<laughs> 여기 딴 길 없잖아.
저희가 <laughs> 출발한 지 30초 만에 return을 해서 다시 들어왔거든요.
Mountain High 쪽으로 쪽으로 갈수.
와, 이거 심각하. 이거 경찰한테 가서 물어볼까? Hello. I just want to ask a question. So it's closed for the whole day, or is it because it's dangerous?
Yeah.
Possibly for the whole day. We're not 100% sure. We don't have an estimated time yet, but it's closed for now.
Uh-huh.
Search and rescue's up there.
Oh, there's what?
We have a bunch of people stuck up there already, and we have search and rescue,
Yeah.
Oh, okay.
so
Oh, that's why. Ooh, okay. So I guess my content is over today. <laughs>
maybe later, but right now we can't let you up there.
I see. Okay. All right. I appreciate it. Thank you.
All right, you guys have a good one. Drive safe.
네, 여러분 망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대로 포기하기는 너무 아쉬워서 저희가 한 가지 희망을 더 가지고 지금 웬만한 산길들이 다 지금 막혀 있는 상황이에요. 저희가 check up을 해보니까 거의 다 막혀 있는 상황인데 한 군데 bigbear 근처? 거기가? 예, bigbear 근처에 파이오니어 타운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뒤에 trail gate를 막아놓지 않았으면 저희가 뭐 끝까지 못 올라가더라도 갈 수 있으면 가보는 걸로 하고. 네, 저희는 지금 한 1시간 20분 정도를 달려가지고
Head east on Yucca Trail toward Elk Trail.
팜스프링을 지나서 뒤쪽으로 bigbear 산 뒤쪽으로 오프로드로 올라가는 길로 왔어요. 우리가 기대했던 거랑 너무 다르게 여기는 또 햇빛이 쨍쨍해서 지금 날씨가 굉장히 맑아 보이죠? 예. 눈이 없어요. <laughs> 눈이 없어요, 여러분. <laughs> 눈이. 여러분? 저기 또 눈이 보여요? 희망이 보입니다.
여기 왼쪽도 눈인데?
오, 희망이 보여. 아, 여기도 막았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앞에 들어간 차는 뭐예요? 저 차는?
Dangerous, mountain rocky, one lane dirt road, 4x4 high clearance without snow. People will get stuck, no self service. 여기 가도 되는 거 아니야?
들어가고?
와, 이 미친 타이밍. 우리 저기를 만약에 몰래 들어갔었으면 지금 무조건 티켓.
아이, 왜 이렇게,
아, 이 슬픈 상황을 좀 소개시켜 주실까요? 이게 무슨 상황이죠?
지금 이 길을 막았다는 거는 뭐 그냥 가지 말라는 거죠.
오늘 그냥 안 된다는 얘기죠?
오늘 안 되는 이거는 진짜.
예. 지금 이 타이밍 어떡할 거예요, 저 경찰?
우리 들어갔으면
지금 저 앞에서 그냥 죽치고 있는 사람들이 뭐 몇 대가 차들이 그냥 몰래 들어가긴 했는데 가고 싶으면 가라 이랬는데 우리가 약간 느낌이 쎄해서 돌아왔는데 잠깐 정차하는 사이에 진짜 한 30초도 안 돼가지고 경찰이 나타났어요.
가고 싶으면 가라고 했는데 나
여러분께 좋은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오늘은 날이 아니네요. 우리가 상상했던 것과 너무 다른 하루여서 방법이 없습니다. 방법이 너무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. 자, 아쉬운 대로 흙길을 밟고 있는 <laughs> 우리들. 아, 우리 너무 불쌍하네요. 여기 좋다 자리.
있어 이거.
아, 저거 있구나. 저 70탄.
네. 70탄이야? 아, 그럼 그걸로 해야지.
아, 저거면은 뭐 그냥 바로 끓지. 여기가 파이어니어 타운인데 우리 저 차를 보고 가야 돼. 와, 이거 진짜 보기 힘든 차잖아. 미쓰비시 델리카 4-wheel drive. 이야, 멋있네요 이 차. 오, it's right hand drive. 네, 여러분, 저희가 그냥 가기는 너무 아쉽고 파이오니어 타운이라는 데를 들렸는데 여기 약간 서부의 카우보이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동네죠. 어? 여러분, 저 구름 보이세요? 구름? 또 어디선가 storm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. 와, 산에 저 구름 낀 거 봐.
동근이 형님의 식당. 미스터 따까리아.
따까리야.
<laughs> 저희는 리버사이드에 있는 동근이 형님이 운영하시는 식당에 왔습니다. 저녁을 먹기 위해서. 결국에는 하루 왼종일 돌아다니고 저희는 눈을 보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 다시 재도전하는 걸로. 여러분들도 이 망한 하루 저랑 같이 돌아다녀 주시라고 너무 수고하셨고요. 다음 영상 저희가 과연 재도전에 성공을 했을까요? 안 했을까요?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바로 다음 영상 올라올 때 여러분께서 notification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뿅!